서울에서 거행되고 있는 아세아 축구 선수권 대회에서 자유월남과 이스라엘 팀을 물리친 우리 한국팀은 10월 21일에는 자유중국팀과 대전했습니다. 이날 게임은 말의 심판 하지 이브라함 씨 주심 아래 우리 팀 선축으로 개시, 스탠드를 메꾼 두 나라 응원단의 갈채를 받으며 불을 뿜는 듯한 힘찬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. 그러나 양팀의 공격과 수비 모두가 막강한 바 있어 서로서로 좋은 찬스를 놓쳐버린 채 전반전은 무승부로 끝났습니다. 그런데 후반전에 들어가자 게임 4분에 우리 팀 라이트인나 문 선수의 강한 슛 성공, 귀중한 한 점으로도 결국 이날의 스코어는 1대0으로 우리 팀은 중국팀을 물리쳐 이번 대회 우승팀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23일에 중국 대 이스라엘 팀의 시합을 끝으로 폐회식이 거행되는데 이번 대회에서는 1위에 우리 한국팀, 2위에 이스라엘팀, 3위에 자유중국팀, 4위는 자유월남팀이 차지했습니다.